여러분, 우리는 남의 생각과 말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왜 남의 생각과 감정에 영향을 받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면 왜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서 자녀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망에서 건져져서 구원을 받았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다면 생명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마음의 열쇠를 주님께 드려야 되는데, 아니 그걸 다른 사람에게 주고 사네? 그래서 열고 들어가서 마음대로 헤집고 그냥 칼질하고 난리 분탕질을 치도록 그렇게 만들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정말 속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짓자로 살면 마음의 열쇠를 남한테 준 거죠. 왜냐하면 남에 대한 생각이 나이니까 얼마든지 들어와서 칼질하고 헤집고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지금 구원받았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있잖아요. 내 마음의 열쇠는 오직 신랑 되신 예수님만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 남한테 준단 말입니까? 남이 뭐라고 했다고 해서 내가 왜 거기에 부하내동하는 것입니까? 왜 내 자신을 보호하려고, 내 자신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입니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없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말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분노하고 우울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또 집어넣어 놓고는 때마다 끄집어내서 되씹어요. 늘 되씹고 이놈 저놈 하면서 왜곡, 축소, 확대, 상상, 나중에는 죽일 놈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것을 가득 채워놓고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오직 우리 마음을 열고 들어와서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은 주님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어떤 생각, 어떤 감정, 누가 뭐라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생각과 감정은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저놈이 하는 순간에 저놈이 나한테 힘을 미치는 거예요. 저런 괘씸한 놈이 하는 순간에 괘씸이 나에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올라오는 생각 보고 분노네, 우울이네, 슬픔이네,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느껴요. 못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느끼지만 나는 아니에요. 내 생각이 내가 아니니까, 내 감정이 내가 아니니까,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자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안에 가지는 마음은 남이 뭐라고 하든 간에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사랑과 의와 평강과 희락밖에 없습니다. 아니, 슬픔도 있고 우울도 있고 다 있잖아요. 네, 있어요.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사랑과 의와 평강과 희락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거밖에 없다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지금 우울하고 슬프고 분노가 있으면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그거 없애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거 없애려고 애쓰면 똑같은 일입니다. 그거 없애려고 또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감정 안 느끼려고 그 감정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묶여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은 생각이고 감정일 뿐이지 나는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아멘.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보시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끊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망, 생명, 천사, 권세자, 현재, 장래, 높음, 깊음, 어떤 피조물이라도 마귀가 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아멘. 우리의 존재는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미 결정되어진 것입니다. 나는 사랑이야. 아멘. 다른 사람이나 환경이나 처지에 의해서 내 존재가 결정되어질 수 없습니다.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내 존재는 결정되어진 것입니다. 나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왜? 그 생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사랑이라면 나도 사랑인 것입니다. 그거밖에 없다. 그거밖에 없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없다. 그러면 없는 것이 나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나는 사랑이다. 아멘. 내가 사랑이면 사랑이 나한테 오는 것입니다. 투사했기 때문에 인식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